안녕하세요. 바쁘신 우리 직장인분들 위해서 출퇴근 시간에 간략하게 확인하는 코인체크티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한국의 코인 리플, 오늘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 SEC 리플 소송은 SEC 관할권 확대 욕심의 발생. 에스이씨가 본인의 이제 영역을 넓히려고 하다가 이 욕심으로 인해 리플 소송을 진행하게 됐다라는 내용인데요. 미국 SEC 위원이 리플과의 소송을 두고 에스이씨의 욕심으로 인해 발생한 것이라는 입장을 밝혔다. SEC 위원은 현재 에스이씨가 규제기관으로서의 임무를 충실히 이행하지 않고 있다고 비판했다. 그는 기관이 관할권을 확대하는 방법 중 하나는 바로 집행조치를 취하는 것이라며 이런 관행의 가장 큰 문제는 명확한 규제는 제공하지 못하면서 해당 영역을 사각지대에 방치하게 된다는 점이라고 설명했다. 헤스터 위원이 아주 정확한 지적을 했습니다. 명확한 규제는 없고 사각지대에 방치되어 있는데 집행조치만 취하는 것이 부당하다고 하는 거죠. 당연히. 그래서 소송이 들어간 거고요. 미 규제 당국의 처벌성 규제 집행에 대한 비판에 어느 정도 동의한 것으로 보인다. 그동안 SEC 횡보는 산업 육성의 목적을 둔 것이 아니라 처벌을 하기 위함이 목적이 아니냐라는 비판을 받아왔다. 이런 비판은 하원 청문위원회에 참석했던 게리 겐슬러 SEC 위원장이 미 하원 의원 등 여러 질문에 제대로 대답하지 못하면서 모든 토큰은 증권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SEC 규제 아래 있어야 한다는 의도를 고집한 점 등에 더욱 심해졌다. 여기서 겐슬러 SEC 위원장의 생각을 엿볼 수 있죠. 모든 토큰은 증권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SEC 규제 아래에 있어야 된다. 에스이씨가 모든 토큰을 관리해야 된다. 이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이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명확한 규제를 만들어 주던가 아니면 SEC 규제 아래에 있으면 안 되는 거겠죠. 지속적으로 어려움을 토로하던 미 주요 거래소들은 반격에 나선 상황이다. 미국 최대 가상자산 거래소 코인베이스는 지난 이십사일에 에스이씨에 대해 우리가 보낸 청원서에 답하라며 소송을 제기했다. 코인베이스는 지난해 칠월 에스이씨에 제출한 청원서를 통해 기존의 증권법을 어떻게 가상자산 시장에 적용할 수 있는지, 가상자산을 증권으로 분류하는 방법이 무엇인지 등 오십 개의 질문을 보냈다. 하지만 답변은 돌아오지 않았으며 SEC 역시 명확한 기준을 밝히지 않은 상황이다. 일각에서는 에스이씨가 명확한 답변을 내놓을 수 없으면서도 규제를 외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 아직 미국이 가상자산에 대해 어떤 태도를 취할지가 내부적으로 결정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봤다. 리플 소송에 대한 결론을 내릴 수 없는 것도 같은 맥락이다. 가상자산이 기축통화이자 미국 힘의 원천인 달러를 위협할 것이라고 판단할지 여부가 관건. 여기가 기사의 포인트인데요. 대표적인 기축통화인 달러, 달러를 가상자산이 위협해버리면 미국 입장에서는 본인들이 달러를 계속 발행하고 찍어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으나 이게 쇠퇴한다면 미국 입장에선 힘이 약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 가상자산이 달러를 위협할 것인가 안 할 것인가를 아직 확실하게 정하지 않아서 에스이씨도 방향성을 정할 수가 없는 겁니다. 두 가지 예시를 들면 첫 번째, 달러를 위협하지 않는다. 그렇다면 가상자산을 이렇게까지 규제할 필요가 없죠. 하지만 이 번, 가상자산이 달러를 위협한다. 그렇다면 미국의 힘이 약해질 것이고 미국은 가상자산을 규제해서 가상자산의 힘을 약하게 만들어서 달러의 힘을 더욱더 강하게 만드는 그림을 보여야겠죠. 현재 그런 상태로 달러를 위협할 것인가 안 할 것인가를 미국에서 정확히 한쪽 방향성을 잡아줘야 에스이씨도 그쪽에 관련된 규제를 정할 수 있겠죠. 기사 내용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중요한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차트 일봉 차트인데요. 자세히 보시면 현재 이런 빨간 추세의 우하향 추세를 타고 있는 게 보이고요. 그리고 자세히 좀 들여다본다면 저희가 한 시간 봉이나 네 시간 봉에서 보던 주황 색깔 우상향 추세, 그리고 이번 하락으로 인해 꼬리를 달아서 초록 색깔 확장형 패턴 disjoint 채널까지 생성이 됐는데요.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주황색 추세를 타고 다시 올라갈 건지 아니면 확장형 패턴처럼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올라갈 것인지는 지켜봐야 하고, 만약 주황 색깔을 지켜주고 상승이 나온다고 한다면 이 위에 피오씨 값 매물대도 있고요. 그리고 주황 색깔 채널 상단도 맞고 떨어질 확률이 있고, 여기 보시면 파란 색깔 점선 보이시죠? 이 파란 색깔 점선 이전에 고점 두 개를 형성했던 해당 채널 추세인데요. 해당 채널 추세를 맞고 떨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올라가서 채널 추세를 뚫어주고 눌러주고 파란 점선을 돌파해주고 눌러준 다음 이 우하향 하는 상단 채널을 횡보로 넘어가주고 하단 채널이 올라왔을 때 매수 타점을 가져서 수익을 보시는 방법이 제일 안전한 방법이고, 다른 시나리오는 이 번 시나리오는 해당 타점에서 주황색 채널을 이탈하고 빠진다면 밑에 있는 빨간 색깔 추세선의 저점이자 상승의 영 점 오 피보나치 자리인 해당 타점이 일 차 매수 타점으로 보이고, 공격적으로 매수하시는 분들은 여기 일 차 타점에 매수하셔서 수익 챙겨가시는 방법이 있고, 나는 공격적인 매수를 하지 않고 보수적인 사람이다, 보수적인 매수, 손절을 싫어하며 무조건 모아가는 매매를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밑에 있는 노란 색깔 타점에서 매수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노란 색깔 타점은 우하향 채널의 하단부면서 방금 보셨던 저점에서 고점까지 피보나치를 찍었을 때 삼팔이 되돌림 자리예요. 삼팔이 되돌림 자리이면서 이전 고점들의 지지를 받아줄 수 있는 고점이었지만 현재 주가는 위에 있기 때문에 내려온다면 지지라인을 만들어줄 자리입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적극적으로 공격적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내려오시면 여기서 매수하시는 방법이 있고, 보수적인 매수를 원하시는 분들은 밑에 타점에서 매수하시는 게 좋아 보이는데, 해당 위에 타점은 영 점 사오 달러에서 영 점 사사 달러에서 사오 달러가 공격적인 매수 타점이고요. 영 점 사에서 영 점 사일 달러가 보수적인 매수 타점입니다. 이 두 군데 다 위에 공격적인 매수 타점은 유효기간이 삼월 이일까지로 유효하고요. 밑에 보수적인 매수 타점의 유효기간은 삼월 육일까지 유효합니다. 왜 날짜를 말씀드리냐면 여기서 상승이 나왔다가 맞고 떨어지면은 제가 그려드린 타점은 여기지만 맞고 떨어졌을 때 삼월 십오일쯤에 해당 타점이 온다면 매수 타점이 아니겠죠. 반대로 보수 타점도 여기가 매수 타점이지만 상승을 찍고 상단을 맞고 떨어진다면 매수 타점보다 더 낮은 가격이 매수 타점으로 변경되기 때문에 매수 타점 기간까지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런 차트 분석과 기사 시황 분석, 실시간 대응 저희 무료 카톡방에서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희 회원분들은 큰 수익 챙겨 가시고 계신데, 이렇게 분석드린 타점을 토대로 삼월 팔일 박인순 회원님 룸네트워크 타점 공유 드렸는데 삼월 구일날 매수하셔서 삼월 십사일 일주일도 지나지 않은 채 급등 칠십삼 퍼센트 룸네트워크 수익 챙기셨고요. 밀크코인 평균 매수가 사백구십육 원, 이 빨간 색깔 타점이죠. 사백구십육 원에 매수하셔서 수익률 구 퍼센트 이상 단기 수익 챙겨드렸고, 썬더코어 체결 가격 육 점 칠팔 사월 이십사일날 빨간 색깔 고점 라인에서 실시간 대응으로 매도 도와드렸습니다. 코인들의 분석을 토대로 매수, 매도, 실시간 대응 및 타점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칠사팔공 삼삼오삼으로 문자 보내주시는데, 안녕하세요, 숫자 일 번 들고 계시는 코인 이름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무료로 실시간 대응 카톡방 타점 분석 진행해서 좋은 타점 무료로 공유 드릴 테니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고, 다른 알트코인이나 비트코인 분석 및 코인 시황 직장 다니면서 하나하나 찾기 쉽지 않기 때문에 제가 대신 출퇴근 시간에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 전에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